뉴저지주에 거주하는 삼십 대 한인 여성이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미역국에 대어 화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항공사 측의 미흡한 대처로 상처를 더 키웠다는 주장입니다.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김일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 한국행 여객기에서 미역국에 대어 화상을 입은 서른두 살의 한인 여성이 사고항공사인 대한항공을 상대로 소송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피해자 변호인단은 항공사 측이 피해자가 화상을 입은 즉시 대처를 미흡하게 하고 응급조치를 비상식적으로 취함으로 인해 피해가 더 커졌다는 입장입니다.
She asked to be removed from that seat to a different seat because the seat was also wet as well, and they refused to do that. When they landed, she asked for ambulance service, and that was not provided as well. She also requested that the family members be there at the gate in um, in South Korea, and that was also that request was also declined.
피해 여성은 기내 음식 서비스를 받던 중 스튜어디스가 건넨 미역국이 하체 안쪽으로 쏟아지면서 하복부와 허벅지 등에 삼 도 이상의 화상을 입었습니다. 특히 피해자는 서른두 살의 젊은 여성으로 미혼임에도 불구하고 허벅지와 주요 민감한 부분까지 화상을 입어 피해가 더 큰 상황입니다. 여성은 사고를 당한 뒤 한국에서 입원 치료 후 미국으로 귀국해 현재 뉴저지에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피해자 측 변호인단은 비행기 운항 중 항공기 안에서 일어난 화상 사고에 대해 미흡한 대처와 사고 이후 책임을 회피한 이유로 대한항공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대한항공 측으로부터는 아직까지 이렇다 할 답변을 듣지 못한 상태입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일강입니다.